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이 본문 말씀은 역사가 깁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화성군 남양만에서 두레마을을 시작할 때에 그때 우리가 받은 말씀으로 이렇게 정하고, 이 말씀을 남양만 두레마을 생활관 입구에 동판으로 새겨서 붙여놨던 말씀입니다. 왜 이 말씀이 그렇게 중요하냐? 시작할 때부터 우리 두레마을 공동체, 예, 신앙적인 바탕이 되는 정신이 들어있습니다. 너희 마을에, 두레마을 공동체에 그리스도를 이장님으로 모시고, 마을에 이장이 계시지요. 두레마을의 이장님은 예수님이시다. 너희 마을에 그리스도를 이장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하고, 예수님을 이장으로 모시지 않는 다른 마을과는 구별되는 것을 거룩한다, 거룩하게 한다고 표현합니다. 이 거룩이란 단어의 원어, 원래의 의미는 영어로 separation, 구별된다. 예수님을 모시지 않는 다른 공동체, 다른 마을과는 구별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 예수님을 개인 개인의 주인으로 마을의 공동체의 이장으로 모시면 달라지는 것이 있는데 전에 없던 희망, 희망이 생긴다. 그래서 두레마을은 희망 공동체입니다. 근데 왜 희망이란 그러고 성경에서는 소망이라고 하느냐? 목표가 확실하고 분명한 희망을 소망이라고 그럽니다. 직접적이고 확실한 목표이기 때문에 희망이라 그러지 아니하고 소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생기는 희망, 확실한 희망, 소망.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모든 게 불비하고 엉성하고 이래가 뭔 일이 될까 싶지 않고 염려가 되는데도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세월이 가면서 보이지 않게 발전하고 성장합니다. 근데 성장만 해가지고는 위험합니다. 그건 정치적인, 경제적인 외적 성장이 되기 쉽지요. 우리들 크리스찬들의 운동에, 영적 운동에는 성장 더하기 성숙, 성숙, 성숙이 되어져서 영성이 깊이 뿌리 내리고 크리스찬다운 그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딱 잘못하면 일에 치여서 산만해지고 지치게 되고 성장은 하는데 성숙이 되어지지 않고 문제가 생겨지기 쉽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두레마을을 시작해서 여러 곡절을 넘겼기 때문에 한국의 공동체 운동이 요즘 많이 일어나는데 공동체 운동의 일 세대격이지요. 근데 그동안에 쌓은 경험도 많고 고민도 많고 좌절도 많고 여러 번 벽에 부딪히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오는 소망, 소망을 가지고 성장과 성숙을 동시에 이루어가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없었던 소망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이 묻는다 이거예요. 너희들은 어떻게 뭐 별로 가진 것도 없고 경험도 없고 산골짜기에서 그렇게 희망을 만들어내느냐? 물으면 대답할 준비를 해라. 그게 선교입니다. 선교. 선교는 다른 게 아닙니다. 미션, 선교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가지게 된 희망을 전해주는 것이 선교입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준비하되 두 가지 마음가짐을 가져라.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온유는 인간관계를 말하고 두려움은 하나님 관계를 말합니다. 온유는 인간관계 아주 부드럽고 겸손한 것이고 두려움은 하나님 앞에 아주 낮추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게 두려움이고, 온유는 사람들 관계에서 겸손하고 아주 부드러운 겁니다. 그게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 세 번째 조건이 중요하지요. 잘못 일하다 보면 일이 앞서가지고 원칙을 어기기 쉽습니다. 선한 양심, 하나님 앞에 또 이 사회의 자신 앞에 정당한 당당한 진실성이 있어야 하는데 그걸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마지막까지 일관된 우리가 영적 일관성과 도덕적 일관성과 동지들의 서로 화목한 일관성을 잃어버리면은 좋은 일 하다가 나중에 서로 어려워지지요. 내가 공동체 운동을 쭉 해오면서 공동체가 성공하는 비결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그건 내가 책을 보고 말하는 게 아니고 내 경험을 통해서 몸으로 얻어진 조건이지요. 세 가지를 갖추어야 우리 같은 공동체 운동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동질의 신앙과 이상, 동질의 신앙과 동질의 이상 혹은 이념, 추구하는 신앙과 사상이 일치가 돼야 돼요. 서로 딴 생각을 품고 일하다가 나중에 성공할 때 가서 갈라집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두 번째, 합의된 목표. 그 합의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합의하는. 특별히 우리 같은 개척자들은 성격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집행하고 안 돼도 자기 책임이고, 책임이고 잘 돼도 자기 책임이고, 개척자들이 가지는 그런 성격상의 결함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어떤 단계에 가면은 이걸 내려놓고 서로 합의하는 과정, 합의하면서 발전시켜 나가야 성공을 하지, 이게 계속 그래 나가면은 이거는 특정 개인의 목표가 되고 개인의 이상이 되지 공동체적인 것이 취약해지지요. 그러면 그게 우리가 처음부터 잘못되는 거지요. 그걸 자꾸 반성하고 지금부터 그걸 토론을 해서 부서별로 또 전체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분 부분에 대해서 합의해서 하느냐. 뭐 교회든 선교회든 학교든 마을 모두가 앞으로는 그래 가야지요. 공동체가 성공하는 세 번째 원칙이, 조건이 뭐냐 하면은 이게 참 중요한데 여기에 취약점이 생기기 쉽습니다. 합, 합리적 경영입니다. 합리적 경영. 아무리 목표가 고상해도 합리적으로 경영 못하면 실패하는 거지요. 특별히 이상가들이 그 점에서 실패를 많이 합니다. 옛날 도산 안창호 선생도 공동체를 하시려고 압록강 하구에 그 섬이 하나 있습니다. 그 섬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이 공동체를 세우려고 애쓰셨는데 안창호 선생이 높은 도덕성과 이상을 가지고 하셨지만은 높은 이상만 있고 합리적 경영이 뒷받침되지 않으니까 뜻을 이루지 못했지요. 지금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그 팀이 뭐 좋은 이상을 가지고 남북 문제 모든 걸 잘해보려고 경상도 사투리로 표현하면 쎄 빠지게 다니지요. 그러나 거기에 경제 경영, 국가 경영에 합리적인 경영이 없으면은 문제는 틀어져 버리는 거지요. 우리가 이 두레 자, 농장이, 두레 마을이 교인들만이 아니라 국민적 관심의 대상으로 키워야 됩니다. 동의하시지요? 우리끼리 좋으면 안 된다, 이야, 우리끼리. 또 이 한국 교회에 도움이 돼야 되고, 국민의 휴식처가 돼야 되고, 많은 청소년들을 가르치고 치유할 수 있는 자리가 돼야 되고, 그리고 한국 개신교가 이 국가 사회에 내놓을 만한 작품으로 우리가 승화시켜야 우리가 인생을 걸고 여기 투자하는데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요? 그런 점에서 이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특별히 최근 한 십 년 동안에 우리가 논란의 대상이 됐습니다. 두레마을이 뭐 좋은 애 나쁜 애, 특별히 내 개인적으로도 뉴라이트 시작한 이래로 특별히 구리 두레교회 후임 선정이 잘못돼서 자기들끼리 분쟁하는 통에 그 돌멩이가 나한테까지 날아와서 참 어려움을 겪었지요. 뭐 고발도 당하고 검찰의 조사를 일 년이나 받고 결국 다 무혐의로 끝났지만은, 근데 그 우리나라 매스컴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횡령으로 그걸 대서특필 해놓고 나중에 무혐의 된 거는 또 취급 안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내가 어떤 교회에서 집회를 결정했다가 한 달 전에 취소를 해요. 그래서 왜 갑자기 어렵게 결정했는 집회를 왜 취소합니까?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횡령 목사를 강사로 쓸 수는 없지 않는가. 교인들 중에 그런 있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내가 웃었어요. 그걸 좀 알아보셔야지. 응? 네, 그러고 뭐 묻고 말았는데 이런저런 일로 비방하는 일, 어려움들이 있지요. 그러나 이 본문이 뭘 말해줍니까? 온유와 두려움과 선한 양심을 가지고 이장 되신 예수님 모시고 꾸준히 한결같이 나가면 이 말씀이 그 말이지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니라. 꼭 우리한테 주시는 말씀 같잖아요. 그런 사회적인 오해, 비난, 비방 또 이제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 것 같아요. 많이 회복되어 가는 걸 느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자체 간의 확신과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 모시고 어떤 경우든지 선한 양심으로 진실되게 우리 목표를 추구한다. 거기 위해서 우리가 동질의 신앙과 이상을 가진 동지들이 모이고 서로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합의된 목표를 같이 추구하고, 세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중요한 거. 세 번째 뭡니까? 합리적 경영을 해야 돼요. 합리적 경영을 하려면요, 사전 검토가 있고 팀별로 연구하고 검토하고 합의해서 운영을 해야 돼요. 지금 그 단계입니다. 합리적인 경영이 없으면 이 어려운 일이 중도에 이게 허물어집니다.